대구시는 나 혼자 산다, 결혼작사 이혼작곡 등의 예능 프로그램과 드라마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대구 출신 배우 성훈을 대구시의 홍보대사로 위촉했다고 지난 11일 밝혔습니다. 대구시의 홍보대사로 위촉된 성훈은 앞으로 2년 동안 대구의 품격과 다양한 매력들을 국내에 널리 알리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성훈은 2011년 배우로 데뷔해 드라마뿐 아니라 예체능 프로그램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등 현재 시청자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고향 대구에 대한 사랑이 남달라 지난해 2월 대구가 코로나19로 고통받을 당시 성훈은 대구 시민들의 소식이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프다며 대구 시민과 의료진을 위해 대구시에 손소독제 1만 개를 전달했습니다. 성훈 홍보대사는 대구시 홍보대사로 위촉돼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며 위대한 대구 시민 정신과 대구의 다양한 매력들을 널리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